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딩지저스 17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 에스겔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한 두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두로에 대한 질문인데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두로에 대해서 28장 14절에 두로를 그룹임이여 하시고 15절에는 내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뭐 이렇게 하셨는데, 이 정도 말씀은 거의 뭐 남유다나 북이스라엘급으로 주님과 친근한 민족처럼 여겨집니다. 두로에 구약에 뭐 말씀을 주셨다거나 뭐 선지자가 있었다거나 뭐 사람을 선택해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던 것도 아닌데 14절 15절에 이렇게 극찬을 하신 이유가 뭔지 궁금합니다. 그러다가 해상무역 등으로 강성해지기도 했는데 악한 길로 가고 심판받게 되었네요. 이렇게 하면서 감사합니다 하고 연락을 주셨고, 또 한 가지 질문은, 안녕하세요 목사님, 에스겔에서 이웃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읽다 보니 두로에 대한 내용이 유독 많은 것 같더라고요. 두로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으라고도 하시고 유독 두로에 대한 내용이 많은 이유가 무엇인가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두로에 대한 질문을 좀 많이 주셨습니다. 에스겔에 나타난 이 두로의 심판이 상당히 양이 많은 거는 사실입니다. 이제 이전에 있었던 뭐 에돔이라든가 블레셋이라든가 이런 어떤 외부 다른 민족들에 대한 글보다는 이 두로에 대한 심판의 글이 훨씬 더 길다 하는 거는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데, 왜 그런가 하는 겁니다. 우선 우리가 두로에 대한 배경 지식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두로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 그때 솔로몬과 아주 면밀히 서로 친근하게 연결되어 있으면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었던 나라입니다. 그래서 두로가 특별히 당시에 값비싸고 질 좋은 백향목을 지원을 했고, 또 성전을 짓는 데 필요한 뛰어난 건축가들을 많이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도움을 많이 줬죠. 그래서 그 당시 솔로몬과 또 이 두로왕 히람이 서로 굉장히 친했다 하는 것을 이제 열왕기상 5장 12절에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그러니까 두 사람이 아주 가깝게 지냈다 하는 거죠. 그만큼 이제 두로는 이스라엘과 아주 가까웠고 또 우호적인 국가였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망하자마자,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이 성전이 회파되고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자마자 이들이 보인 태도가 이제 오늘 우리가 이 두로에 대한 심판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핵심이 되죠.
에스겔서 26장에 이제 두로의 심판이 시작이 되고 28장까지 이어지는데 26장 1, 2절에 보면 11째 해 어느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자, 여기 보면 11째 해, 11째 해는 BC 586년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이때는 이제 남유다가 공식적으로 멸망한 날입니다. 그러니까 그 성이 다 회파되고 성전도 다 무너져 내린 그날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날에, 그러니까 그 처참한 광경이 벌어지고 있는 그날에 두로가 뭐라고 했느냐 하는 건데, 여기 보면 만문의 문이 깨졌다. 만문의 문, 만민의 문이 뭐냐? 이제 만문의 문이 이제 성전을 향하는 문을 말합니다. 그 시편에 보면 문들아 머리 들어라 이런 이제 시편들이 있잖아요. 노래도 있고. 근데 이제 이 문들이 뭐냐면 성전 문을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만민의 문이다 하는 것은 이제 만군의 여호와를 섬기는 이제 성전을 말합니다. 성전 문이 깨졌다. 그래서 어떻게 된대요? 내게로 돌아왔다. 그렇게 말해요. 내게로 돌아왔다. 예루살렘 성전이 망했고 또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향하던 영광과 승리와 보호와 뭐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나에게로 오겠구나. 이렇게 이제 두로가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성전이 망했기 때문에, 이제 성전이 멸망됐기 때문에 이제 그 성전으로 향하던 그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내게로 올 것이다. 두로에게로 올 것이다. 이렇게 노래를 한 겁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을 향한 비난이고 또 예루살렘을 이제 굉장히 강하게 그 불행을 강하게 이렇게 하나의 기쁨으로 삼는 이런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호적이면서도 친구였던 두로가 자신의 친구들이 망했는데 이제 그것을 보고 이런 식으로 생각했다는 것은 굉장히 배신감이 클 수밖에 없죠. 그 이후에 보면 그가 황폐하였으므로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것이 이제 예루살렘이 망했으니 이제 우리가 반사 이익을 보겠구나 이렇게 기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두로를 심판하시기로 하신 거죠. 다른 나라들도 물론 적대적인 나라들이었는데 그들은 그냥 적대적이었어요. 근데 두로는 우호적인 나라였단 말이에요. 우호적인 나라였는데 그들이 망하고 힘들면 함께 슬퍼해야 맞잖아요. 근데 같이 오히려 기뻐하고 이제 그들에게 임할 복이 나에게 임하겠구나. 그들에게 임할 어떤 이익이 우리나라에 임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이 굉장한 배신감을 불러일으키고 하나님의 큰 진노를 불러일으켰던 겁니다. 그래서 두로에 대한 심판에 대한 내용이 다른 심판보다 훨씬 내용이 길었던 거죠.
28장에 나오는 말씀도 이 선상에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28장에 보면 너는, 그러니까 두로가 기름 부음 받은 지키는 그룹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또 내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했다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하나님의 신하였다, 하나님의 참 귀하게 쓰임 받는 통로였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떤 이미지냐면 에덴 동산의 이미지예요. 에덴 동산을 그룹들이 두루도는 화염검으로 지켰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 쓰임 받는 그런 이제 천사와 같은 나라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불의가 드러났다는 거죠. 15절에 내가 지음을 받던 날부터 내 모든 길에서 완전하더니, 완전하게 행했어요. 그만큼 이스라엘과 가까웠고 하나님과 가까웠죠. 그런데 그 불의가 드디어 드러났다. 과거에 가까웠던 시기가, 과거에 그렇게 하나 되었던 그 시기가 무색하다. 그러니까 이제 더 슬플 수밖에 없죠. 배신감에. 그래서 진노가 더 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한 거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이 두로를 길게 이렇게 심판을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이렇게 두로에 대한 말씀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인데 에스겔 40장과 41장에 보면 성전 문벽 위에 종려나무를 새겨 놓았다고 했는데 굳이 종려나무를 새겨 넣은 뜻이 있는 건가요? 이렇게 물으셨는데 종려나무 아마 많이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종려나무. 이 종려나무는 팜 트리라고도 부르는데 대추야자 혹시 아시나요? 대추야자 열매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종려나무 열매는 먹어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저희 장로님 중에 한 분이 대추나무 열매를 저한테 선물을 해주셨어요. 굉장히 답니다. 아마 이거 먹어보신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중동이나 또는 인도나 이런 쪽에서 이제 팝니다. 이 종려나무라는 뜻 자체가 이제 똑바로 세운다는 뜻인데 일자로 똑바로 이렇게 자랍니다. 똑바로 자라고 8m 넘게 자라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키가 크고 줄기도 이제 꼭대기에서부터 3, 4m까지 이렇게 쭉 이제 길게 이렇게 자라는데, 무성하게 자라는데 열매를 맺기까지는 한 40년 걸린다 그래요. 그러니까 나무를 심어 놓으면 40년 후에야 열매가 맺기 시작을 한대요. 근데 한 번 열매를 맺기 시작하면 150년 이상을 열매를 맺고 또 한 송이에 막 1000여 개씩 한 그루에 14kg에서 22kg까지 그렇게 엄청난 양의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열매는 굉장히 달기 때문에 이 옛날에 특히 이때 당시에 단 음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종려나무는 정말 뭐 아주 사람들에게 이제 도움을 주는 이제 과일이었죠. 왕성한 생산력을 자랑하고 또 꿀만큼 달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좋아했고, 또 그 가지나 이런 것들은 바구니나 지붕을 만드는 데 쓸 수 있었고, 그 기둥은 그 집을 만들 때 기둥으로도 쓸 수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무엇 하나 버릴 게 없는 그런 나무인데 아주 잘 자라죠. 근데 그런 나무인데, 그래서 이런 나무가 생산력도 강해서, 그러니까 생명력도 강해서 불에 태워도 거기서 싹이 난다 그래요. 불에 태워도. 그래서 전통적으로 이 종려나무는 강한 생명력, 또 풍요의 상징을 의미했습니다. 여기 덧붙여서 승리를 상징하고 또 영광을 상징하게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잖아요. 그게 이제 개선 장군에 대한 이제 그런 하나의 의식 같은 건데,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그들의 승리와 영광을 이렇게 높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전도 이제 생명이 충만하고 풍요롭고 승리가 있고 영광이 있고 하기 때문에 이 성전에 그와 같은 영광이 가득하다, 승리가 가득하다, 그런 의미에서 종려나무를 새겨 넣으라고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사실 지금 어려운 부분이 이제 많이 지나갔습니다. 이제 에스겔서까지 참 어려웠거든요. 근데 지나갔어요. 이제 소선지서가 이제 다니엘부터 시작해서, 물론 다니엘은 대선지서로 분리가 됩니다만, 그 위에 호세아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소선지서가 시작이 되고, 소선지서는 장들마다 길이가 짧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도 상당히 그래도 비교적 이해하기 쉬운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장수가 이제 넘어가는 재미가 있고 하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좀 더 즐겁게 읽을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요 한 3주, 4주 정도가 지나가면 이제 대망하던 신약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읽어주시고, 이제 진짜 이제 거의 3분의 2가 다 읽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힘내서 끝까지 완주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